인천의 유일한 예술고등학교 학생들이 제대로 된 연습실도 없이 수업을 받고 있습니다. 천장이 낮아 무용 동작에도 제약이 있고 샤워장에선 녹물이 흘러나옵니다. 특히 학교 곳곳에서 석면이 검출되기도 했습니다. 김지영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인천예고 운동장 한가운데 공사장 펜스가 설치됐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작년부터 공사를 시작해 올 8월에 마무리될 예정이었지만 아직 첫삽도 못 떴습니다. 착공 전부터 맞은편 아파트 주민들의 반대에 부딪혔기 때문입니다. 당초에는 아파트 바로 앞에 지하 1층, 지상 5층 높이의 실기 연습실을 지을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조망권과 사생활 침해를 주장하는 주민들의 요구로 층고를 낮추는 등 몇 차례 설계가 변경됐습니다. 그래도 의견차를 좁히지 못했고 공사가 중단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주민들은 아파트 3층 높이까지는 허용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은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층수가 예민할 수밖에 없잖아요, 선생님. 왜? 우리 5층보다 더 높이 올라가는데 1조가 다 막히는데 이게 받아들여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뒷베란다 문 열면 학교하고 정면이에요. 정면이면 우리들은 완전히 이거는 거기에다가 완전히 검은 테이프를 붙이고 살아야 될 정도예요. 사생활 침해.
운동장 없는 생활이 1년 반 넘게 이어지면서 학생들은 체육활동을 포기한 지 오래입니다.
네, 체육 수업을 복도에서 골프를 치거나 아니면 키보드 같은 거를 타고 악력 이렇게 재는 거랑 유연성밖에 못 측정하고 있어요.
현재 예고 학생들이 연습실로 사용하는 공간은 37년 전인 1982년 세워졌습니다. 1998년 개교한 인천예고는 개교 당시에도 새 건물이 아닌 기존 건물을 매입해 들어왔습니다. 공간이 워낙 협소하고 오래돼 화장실을 개조해 실기 연습실로 사용하는 실정입니다.
작곡실을 화장실을 개조해서 만든 거거든요. 네, 그래서 냄새가 아직도 방향제를 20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방향제를 놨는데 냄새가 아직도 나고요. 겨울에는 난방을 틀잖아요. 근데 난방 시설도 너무 오래돼가지고 다 이 구식이어서 그 가스 새는 냄새가 엄청 나거든요.
여유 공간이 있어도 교육시설로 쓸 수 있는 환경은 아닙니다. 미술실로 사용하던 지하는 학생과 교사의 건강권 등을 고려해 아예 폐쇄됐습니다. 습도가 높고 환풍이 안 되는 구조여서 미술 작품이 손상되는 경우도 비일비재했습니다.
지난 2014년까지 미술과 학생들이 실기 수업을 받았던 교실입니다. 지하라 습도가 높고 또 비만 오면 물이 새는 사고가 반복되면서 지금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교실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학생 8명만 서도 실내가 가득 차는 무용실. 교실을 개조해 만든 구조여서 천장이 낮아 무용 동작을 할 때 제약이 많습니다.
여기는 지금 층고도 낮고요. 바닥도 지금 이게 쿠션감이 없어서 아이들이 발목이나 무릎에 부상도 많고 지금 점프나 이런 그리고 리프트 동작을 했을 땐 천장이 지금 다 손이 닿아서 깨져가지고 지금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샤워장에선 녹물이 흘러나옵니다. 학생들이 땀 흘리며 연습한 뒤에도 제대로 몸을 씻지도 못하는 형편입니다.
일단 여름철에 더우니까 수업이 끝나고 샤워를 하려고 하는데 샤워실에 녹물이 나오고 그래서 물티슈로 닦고 이래서 가장 찝찝하고 불편한 것 같아요.
더 큰 문제는 건강권. 인천예고 석면 조사 결과 보고서를 보면 건물 총 면적 7천여 제곱미터 가운데 절반 넘게 석면이 분포돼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부 교실에선 10%대의 고농도 석면이 검출됐습니다. 1급 발암물질인 석면이 사용된 교실에 학생들이 무방비로 노출돼 있는 겁니다. 하지만 건물 증축이 예정된 인천예고는 그동안 교육당국의 석면 철거 대상에서 빠져 있었습니다. 학교 측은 아이들의 안전 문제와 직결되는 만큼 공사를 더 이상 늦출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석면이나 또는 가스로 그 냉난방을 하는 이런 것들, 그리고 벽면 외부가 드라이 피트라고 그 화재에 굉장히 취약한 그런 겁니다. 다른 학교는 석면 이런 거 하나만 가지고도 계속 공사를 하고 뭐 민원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관리자로서는 좀 안타깝고 죄송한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학부모들도 더 이상 이런 환경에서 아이들을 방치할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건물 증축이 어렵다면 학교 이전까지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이들이 이런 환경에서 생활한다는 자체가 마음이 너무 안쓰럽습니다. 입시에 시달리는 아이들인데 환경조차 이렇다 보니까. 근데 어른들을 믿고 증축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아이들은 학교를 참고 다녔어요. 근데 증축조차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인천 예술고의 미래를 위해서는 번듯한 정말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곳으로 이전을 해야 되지 않은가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느 곳보다 안전한 환경에서 공부해야 할 학생들, 더구나 창의성 함량이 중요한 예술고 학생들이 이런 열악한 교육 환경 속에 방치되는 동안 교육당국은 뭘 하고 있었을까요? 계속해서 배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네, 저는 지금 인천예고 예술관 증축공사와 관련해 담당 업무를 하고 있는 동부교육지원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주민들의 반발로 지연되고 있는 인천예고 예술관 증축공사, 교육청의 입장은 어떤지 직접 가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교육청은 당초 학교 부지 13,000여 제곱미터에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의 예술관을 오는 8월 말 준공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근 아파트 주민의 반대가 계속되자 건물 배치를 변경하기로 했습니다. 아파트와 건물 사이 거리는 더 넓히고 건물 높이는 5층에서 3층으로 낮춘 겁니다. 교육청은 감사원 사전 컨설팅 결과에 따라 설계 공모를 다시 진행할 계획입니다.
다음 주 중에 발주를 해서 설계를 거쳐서 공사 재착공 시점은 내년 3월 달 착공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2011년 6월경에 준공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이에 따라 당초 사업비 223억 원 외에 추가 설계비와 기초공사, 물가 변동분 등으로 23억 원이 더 들어가게 될 전망입니다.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건축 연면적 확보를 위해 건물 배치가 기형적으로 되면서 운동장이 없어지게 된 겁니다. 여기다 예술관 증축이 완료되기까지 학생들이 사용해야 하는 기존 연습실 석면 제거 공사는 2023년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사실 인천예고 이전 부지는 송도 6809에 마련돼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청은 지난해 인천시와 협약을 체결하고 해당 부지를 일반고로 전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미 예술관 증축 예산이 반영된 데다 송도 6809의 학생 수 급증에 대비해 일반 고등학교가 필요하다는 판단에서입니다.
작년에 예술고를 방문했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이것이 교육시설로서 적당한가? 라는 질문이 들었거든요. 비단 예술고가 아니라 하더라도. 그래서 학생들이 교육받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방법에 있어서는 모든 것을 열어두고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사 기간은 2년이나 늦어지면서 혈세 23억 원을 낭비하게 된 인천예고 예술관 증축. 학교 이전 기회마저 잃어버린 학생들은 오늘도 석면 위험 속의 낡은 공간에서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